아, 대표 이름을 뭘로 할까? 게임 개발자 중에 제일 성공 김성회로 해서 망해보자고? <laughs> 야, 서수길? 어? 알았어, 서수길로 해보자. 서수길. 예. 회사 이름은 예, 쿠티비. <laughs> 아, 회사 이름 뭘로 할까? 회사 이름 뭘로 할까? 어? 아니, 근데 게임 개발사라서 우가 우가 <laughs> 우가 우가 프로 소프트. 오케이. 게임 개발 컨셉. 아, 새로운 게임 이름은 이제 이터널 클래시. 아유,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진짜 잘못 칠 뻔했다. <clears throat> 아, 게임 이름 뭘로 하지? 아, 게임 이름도 중요하대. 어? 파수넷. 우가우가 vs 파수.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란 게임에서 나왔습니다. 리테일. 어? 야! 게임 하나 나왔습니다. 우가우가 대 파수! 야, 파수 게임 나왔습니다. 출시할까요? 이 게임에 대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당신의 게임을 발표할 수 있습니다. 출시할까요, 형님들? 지금 주주 여러분 지금 방송 보고 계시잖아요, 지금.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 출시해볼까요, 일단? 예. 출시? 예, 80년인데, 예. 일단, 예, 출시하겠습니다. 처녀작, 예. 오. 그래픽이 완벽합니다. 제가 보았던 것 중 최고입니다. 사운드가 좋습니다. 컨트롤이 완전 최악입니다. 완전 플레이했습니다. 이 게임은 단점이 너무 많습니다. 오직 팬들만을 위한 게임입니다. 44%? 지금 이제 우측 상단에 지금 게임 판매되는 거 보입니다. 야, 돈 번다, 돈 번다. 이득 보고 있다. 자, 이래 너희들 잘했으니까 인센티브는 지급하지 않고 내가 소파 하나 사줄게. <laughs> 자, 개발 2팀에서 개발 게임 하나 가져. 예, 게임 하나. 지금 이제 1980년인데 게임 하나 만들자. 아, 리니지란 RPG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리니지. 주제는 병원에서 1팀 3, 바이킹. 예, 병원에서 노노문화 병원, 이런 게임 아시죠? 메인 장르는 이제 퍼즐로, 예, 퍼즐 장르로. 자, 이게 좀 초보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좀 이제 이렇게 그래픽이 완벽합니다. 컨트롤이 최악입니다. 이런 개쓰레기 게임, 올해의 최악의 게임이래. 어? 지금 이제 두 번째 게임 나왔는데 첫 번째 게임은 아, 네, 그리고 오크와 휴먼 나왔는데 <laughs> 이게 와우야 이게. 아, 찍어내자. 우리는 계속 찍어내고 무차별적으로, 찍어내자. 오, 게이지 오른다. 36, 37. 컨트롤이 애들이 왜 이렇게 잘 팔릴 것 같은데? 이거 성희 형이 방송하면 참 잘하겠다 이거. 게임 판매 수치가 낮아지고 있어서, 예, 지금 우가우가 파수가 개발 비용이 예, 3억 3천 들었는데 13억 벌었습니다. 예, 개이득 받고요. 첫 번째 사업으로 아주 성공적인 의의를 가졌고요. 니니지도야 지금. 아, 니니지는 실패했습니다. 예, 2억 7천 들여서 1억 6천밖에 못 벌었습니다. 야, 근데 야, 오크와 휴먼은 돈 벌었다. 9억 4천 벌었다. 이득 6억 이득. 예. 아, 이제 신작 게임도 만들어야 됩니다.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구독, 구독해주세요.